저 오늘 동물병원에 첫 출근하는 날이에요. 기대가 돼요. 이제 보호자로서 동물병원에 가는 게 아니라 일로서 동물병원에 가보게 되었습니다. 과연 제가 잘할 수 있을지 호다닥 출근을 해보겠습니다. 옷 갈아입고 올게요. 유니폼 입었어요. 오늘 동물병원 일 일차 후기를 말씀드리면 일단 같이 근무하시는 분들이 다 성격도 너무 좋으시고 저 진짜 좋았거든요. 동물병원 하면 좀 일하는 사람들 간의 텃세 막 이런 것도 심하고 뭐 어쩌다 막 그런 얘기가 많은데 여기는 그런 거 아예 저는 오늘 못 느꼈어요. 업무적인 스트레스도 막 주지 않고 좋았어요. 동물병원까지 집에서 걸어서 한 삼십오 분 정도 걸리거든요. 적응 기간이 끝나고 나면 저도 둘꼬비 데리고 출퇴근을 좀 도전해보려고요. 다이어트도 할 겸 그렇게 다니면 좋을 것 같아요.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그리고 일단은 오늘은 이렇게 퇴근하고 나서 둘꼬비 산책을 시키고 있습니다. 둘꼬비 오늘은 친구들이 없네. 친구들이 어딨어? 어딨지? 어디? 오, 저기 친구들 온다. 어, 맞아요. 안녕하세요. 아, 아이고, 오랜만이네, 토리. 아이고, 아이고.
잘 도망가.
일로 와. 아이고.
오랜만에 봐네, 진짜.
진짜. 저희 둘꼬비가 또 이렇게 자고 있어요. 아, 진짜 왜 이렇게 자는 거야? 다리 보이시나요? 너무 졸려. <laughs> 오늘은 셀프로 안대를 하고 주무시고 계십니다. 왜 이렇게 귀여워? 저 간식공은 왜 가지고 왔어? 참.
왕 크니까 왕 멋있다!
여러분, 오늘은 이 일차입니다. 어제 제가 확실히 약간 긴장을 했었나 봐요. <laughs> 오늘은 정신없지도 않고 세상 여유롭게 할 거 다 하고 그리고서 나왔어요. 네, 일단 가보실까요?
음.
오늘도 산책을 나왔는데 진짜 너무 추워가지고 이거 목줄 지금 어떻게 하고 다니고 있냐면 보이시나요? <laughs> 여기 목을 이렇게 걸어놨어요. 근데 이거 진짜 편해요. 서로가 서로를 산책시키는 아주 훈훈한 상황.
이거 정말 반갑구만! 반가워요!
여러분, 저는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 하, 날씨가 너무, 날씨가 너무, 날씨가 너무 추워. 춥다면서 창문 열어놓고 있었네. <laughs> 너무 추워서 히터를 틀으려고 해도 차가 예열되기도 전에 도착해요. 그래서 히터를 매번 못 틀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만 주차를 좀 하겠습니다. 주차 또 고수예요. 주차를 정말 잘합니다, 여러분. 보이십니까? 저희 핸들링? 조금이 줘봐. 던져줄게. 슝! <laughs> 뭐야? <laughs> 아이, 잘 놀아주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